안녕하세요. 셀프아트 비즈공예 강사 구경주입니다. 이번 시간에 만들 작품은 십자가 목걸이입니다. 우선 이 작품을 만드는 데 필요한 재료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앞에 필요한 재료들이 있습니다. 화면을 통해서 하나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mm 주판 아메지스트 32개, 4mm 주판 아메지스트 40개, 4mm 주판 화이트 오팔 20개, 3mm 주판 아메지스트 9개, 낚싯줄 약 250cm가 필요합니다. 이번 과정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과정에서는요, 십자가의 앞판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낚싯줄을 약 90cm 정도 준비해 주시고요. 6mm 주판 아메지스트를 3개를 먼저 넣어주세요. 하나, 둘, 셋. 자, 3개를 넣으면 이런 모양이 되고요. 기본 사각을 통해서 만들 거거든요. 저희가 4mm 주판 화이트 오팔로 교차를 해보겠습니다. 처음 잡아당기실 때는 끝을 잡으시고 이런 식으로 잡아당기시면 되고요. 자, 한 단이 만들어졌고요. 그 다음에 양쪽에 4mm 아메지스트를 한 개, 한 개 넣으시고요. 화이트 오팔을 하나 넣어주세요. 또 교차. 다시 한번 자, 그래서 지금 저희가 세 단을 만들었거든요. 한 단을 더 만들어 주세요. 네 단 만들어진 모습이고요. 자, 제일 처음에 시작하는 아랫부분만 6mm로 들어가고요. 나머지는 전부 4mm로 들어갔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만들 부분은요.
지금 미리 만들어 놨는데요. 이거를 통해서 설명드리는 게 조금 이해하시는 게 쉬울 것 같아서 이제 만들었습니다. 저희가 지금 여기까지 만들어져 있는 상태예요. 하나, 둘, 셋, 네 단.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을 만들 텐데요. 자, 만들어가는 방법은요. 들어가는 이제 순서가, 자, 오른쪽 줄로는 오른쪽을 만들고 왼쪽 줄로는 왼쪽을 만들어 갈 거예요. 자, 그래서 교차된 상태에서요. 자, 지금 화이트 오팔이 1번, 2번, 그 다음에 가운데 3번, 4번, 5번, 6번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자, 그래서 세 번째 화이트 오팔에다 다시 교차를 하시고요. 자, 일곱 번째 크리스탈을 넣어서 첫 번째 화이트 오팔 넣은 데다 다시 한번 교차 들어가면 요 모양이 완성이 되거든요. 자, 그러면 직접 만들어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플래시나 도안을 통해서 보시면 좀 더 쉽게 이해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화이트 오팔이 1번, 2번은 아메지스트, 3번은 다시 화이트 오팔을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6mm 아메지스트가 4번, 5번, 6번 해갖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들어가는 순서는 이렇게 돼요. 자, 그 다음에 어디? 세 번째 이 3번 화이트 오팔에다 교차를 해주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동그라미를 만드시고요. 그냥 이렇게 교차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들어가는 모양은 이런 식으로 동그라미가 나오도록. 자, 이렇게 교차를 해주시면 되고요. 잘 잡아당겨 주셔야 되겠죠. 자, 여기서 잘 잡아당겨 주시지 않으면 나중에 이제 십자가 모양이 잘 잡히지 않거든요. 이렇게 바짝 잡아당겨 주세요. 자, 그 다음에 맨 마지막 일곱 번째 아메지스트를 넣고요. 자, 어디에다 교차를 한다? 자, 우리가 제일 처음에 넣었던 1번, 지금 화이트 오팔 있죠? 여기다가 교차를 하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상태에서 이렇게 지금 하는 방향을 잘 보셔야 되는데요. 거꾸로 하시면 모양이 안 나오거든요. 자, 그래서 낚싯줄 들어간 선 들어간 부분을 제가 펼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살짝 펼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좀 이제 느슨하게 돼야지 들어가는 모양이 보이니까요. 자, 위치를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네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자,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들어가서요. 3번에 교차되시고 하나 넣으셔서 다시 1번으로 하시는데, 자, 제 앞쪽에서 바깥쪽으로, 밑에서 위로 이렇게 넣어주셔야 돼요. 교차되는 방향이.
다시 한번 왼쪽을 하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반드시 잘 잡아당겨 주셔야 되는데요. 모양이 잘 잡아당겨지지 않으면 안 나와요, 예쁘게. 그래서 하고 나시면은 이제 마무리를 잘 해주셔야 돼요. 제가 아까 이제 벌려놓은 상태였기 때문에 모양이 좀 벌어졌는데 처음 하실 때부터 벌어짐 없이 그렇게 꽉 잡아당겨 주세요. 자, 다시 한번 이제 왼쪽을 해보겠습니다. 1번 화이트 오팔, 2번 아메지스트, 3번 화이트 오팔, 4번, 5번, 6번은 6mm 아메지스트예요. 4번, 5번, 6번 6mm 아메지스트 넣으시고요. 자, 어디에다 동그랗게, 그렇죠. 이렇게 원을 그리면서 3번 화이트 오팔에다가 교차를 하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원을 그리면서 제가 바닥에다 이렇게 할게요. 원을 그리면서 화이트 오팔에다 교차를 하시고 잘 잡아당겨 주세요. 밀착을 시켜서. 자, 그 다음에 이제 7번 아메지스트를 넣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밑에서 위쪽으로 넣으셔야 돼요. 이렇게. 어디에다 1번 아메지스트 쪽에다가 교차 모양이 나타나도록, 그러니까 통과하시는 거죠. 지금 조금 엉켜가지고요. 그래서 잡아당겨 주시면 모양이 이렇게 완성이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 모양이 완성된 게 보이시죠? 그래서 여기처럼 지금 이렇게 벌어지면 안 돼요. 아까 전에 제가 보여드린다고 모양을 좀 벌려놨더니 이게 자리가 지금 조금 안 잡혔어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양쪽이 완성되었으면 화이트 오팔 하나를 넣어서 교차를 해주세요. 화이트 오팔 하나를 넣어서 교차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양쪽에 4mm 아메지스트를 한 개 한 개 넣으시고 다시 화이트 오팔로 교차. 이렇게 교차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부분이거든요. 한쪽 줄에다 다 넣어주세요. 세 개를 넣어주시고, 자, 두 번 매듭을 지을 거거든요. 매듭을 한 번, 두 번. 그리고 이제 이 매듭을 어느 쪽에다 숨겨주셔야 되냐면은요, 여기 지금 바깥쪽에 있는 크리스탈 쪽에다는 절대 넣으시면 안 되는데, 그거는 왜 그러냐면 저희가 앞판과 뒷판을 붙일 때 이 바깥쪽에 있는 라인 쪽에 있는 크리스탈을 통과하게 돼요. 근데 매듭이 가운데 걸려버리면 통과가 안 되고 막히겠죠. 그래서 바깥쪽에 있지 않은 안에 있는 이 화이트 오팔 쪽으로 매듭을 숨기셔야 돼요. 그래서 화이트 오팔 쪽으로 낚싯줄을 하나 그래서 매듭을 잡아당기겠습니다. 그래서 매듭이 들어가게끔 너무 세게 잡아당기면 끊어지니까요. 매듭을 이렇게 숨겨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는 마찬가지로 통과, 통과, 통과해서 되도록이면 바깥쪽으로 하지 마시고요. 안쪽으로 하셔가지고 한 번, 두 번, 세 번째까지 교차 만들어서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과정으로 앞판과 뒷판을 만들어서 연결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과정을 시작하겠습니다. 저희가 저번 과정에 앞판을 만들었는데요. 자, 앞판과 뒷판의 차이점은 뭐냐면은요. 만드는 방법은 다 똑같아요. 어디까지? 이 부분, 화이트 오팔 교차하는 데까지 똑같고요. 앞판에서는 저희가 한쪽 낚싯줄에다가 크리스탈을 하나, 둘, 세 개 넣어서 매듭을 진 다음에 여기 지금 보이시는 화이트 오팔 쪽으로 매듭을 숨기시고 통과, 통과, 통과 한 요 정도 하셔가지고 끊으셨단 말이에요. 자, 근데 뒷판의 경우에는 기존의 낚싯줄보다 저희가 앞판은 90cm 정도를 끊었는데 기존의 낚싯줄보다 한 60cm 정도를 더 길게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하나는 한쪽 줄에 몰아서 매듭을 짓는 게 아니라 양쪽에 하나하나 넣고 크리스탈에 교차해서 지금과 같은 모양으로 만들어 놓으시면 돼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두 개를 이렇게 겹쳐서 입체 모양이 되게 이제 붙이기를 시작을 할 텐데요. 자, 그러면 앞판과 뒷판을 붙이기 위해서 연결하는 부분이 당연히 있겠죠. 자, 그래서 이 부분에 크리스탈을 넣어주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전체 둘레에 있는 크리스탈들이 다 6mm이기 때문에 6mm를 넣어주겠습니다. 6mm 크리스탈 하나 넣으시고요. 이렇게 이제 제가 처음에 할 때는 이런 모양으로 보여드릴게요. 그래야지 이제 조금 쉬우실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똑같은 위치를 통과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6mm 하나를 넣어서 교차를 해주세요.
자, 이렇게 교차를 해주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한쪽 낚싯줄에다 6mm를 하나 넣으시고, 자, 앞판에 있는 같은 위치에 있는 크리스탈을 통과해 주시고 새로운 6mm 크리스탈을 하나 넣어서 교차를 해주시면 이와 같은 모양이 되고요. 이거를 잡아당겨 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처럼 이렇게 붙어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딱 붙었죠. 자, 그 다음에는 전체적으로 다 연결을 해주기 위해서는 이런 사이사이 부분에 크리스탈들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 이쪽에 크리스탈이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여기 보이는 6mm 크리스탈 두 개를 통과해야 되겠습니다. <coughs> 제가 목이 좀 아파서. 자, 이렇게 통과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4mm 크리스탈 한 개를 넣으셔서 교차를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또 여기 보이시는 4mm를 통과하시고 그 다음에 또 교차를 해주시고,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전체적으로 이루어지냐면은요, 하나하나 새로운 걸 교차하기 위해서는요, 양쪽에 옆에 있는 두 개의 크리스탈들을 통과하시고 그 다음에 새로운 크리스탈 하나에서 교차하시고, 이것을 계속 반복을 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느 부분에 4mm가 들어가고 어느 부분에 6mm가 들어가냐, 그 부분을 주의하시면 되는데요. 4mm가 들어가는 부분은 이 끝에 있는 부분만 4mm가 들어가요. 그래서 하나, 둘, 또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래갖고 6mm가 들어가는 부분이 제가 실수했어요, 지금. 6mm가 들어가는 부분은 이쪽 끝에 있는 부분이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 부분은 6mm가 들어가고요. 나머지 부분들은 전부 4mm로 해서 교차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한 요 정도까지만 보여드리고요. 완성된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차하실 때는요, 좀 꽉 잡아당겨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통과하실 때 하나만 통과돼야 되는데 막 여러 개 통과되실 때는요, 지금처럼 이렇게 모양을 좀 이렇게 구부려 주시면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쪽도 똑바로 펴서 하면 통과가 잘 안 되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하나씩 구부려 주면서 하세요. 자, 그럼 통과하실 때 여러 개가 한꺼번에 통과되는 일은 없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잘 잡아당겨 주시면 돼요. 이렇게 잡아당겨 주시고 4mm 넣으셔서 교차해 주시고, 자, 또 다음번에 통과. 이 통과하는 모습 같은 경우에는요, 플래시를 통해서 보시면 훨씬 쉽게 알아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양쪽에 하나하나 통과해서 새로운 크리스탈 하나 넣어서 교차. 지금 그것을 계속 지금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6mm 양쪽으로 한 개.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에 또 6mm 크리스탈을 넣어줘야 돼요. 교차하고요. 다시 또 위치만 틀리지 방법은 전부 같은 거거든요. 쭉 둘러가면서 양쪽에 하나하나 통과하시고 새로운 크리스탈 하나 넣어서 교차한다. 그 부분만 기억해 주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쪽을 저는 지금 6mm로 사용했는데요. 굉장히 볼륨감이 있죠? 자, 그래서 마찬가지 방법으로 쭉 한 바퀴 돌리시면 돼요. 자, 그래서 쭉 한 바퀴 돌려서 완성된 모습을 잠시 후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한 바퀴 쭉 돌려서 교차를 해서 마지막 교차 부분이 여기고요. 저희가 지금 처음 교차를 여기서 시작해서 이런 식으로 따라 올라간 거예요. 자, 그럼 여기가 이제 마지막 부분이 되거든요. 자, 그러면 마무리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지 마시고요. 그 이유는 보시면, 자, 여기서 마무리를 바로 묶어서 교차를 다른 쪽으로 가면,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큰 4개의 주판과 얘 4mm의 주판이 연결이 안 돼서 모양이 약간 단단하지가 않거든요. 자, 그래서 매듭을 요 큰 쪽으로 넣어줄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이제 한쪽으로 돌리겠습니다. 자, 우선 통과하시고요. 얘도 잠깐만 돌려서 통과하시고요.
다시 한번 통과하셔서 이제 매듭을 어디다 넣어줄 거냐면은요, 정면 쪽 6mm가 아닌 측면 쪽 6mm 쪽에다 넣어줄 건데요. 그 이유는 좀 이따 저희가 이제 고리를 연결하면서 정면과 후면에 있는 이 두 개의 주판을 사용을 해야 돼요. 자, 그래서 옆쪽에 있는 거에다 매듭을 넣어주겠습니다. 한 번, 두 번. 매듭을 가운데다 넣어주시고요. 자, 마찬가지로 이제 통과를 많이 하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저는 지금 여기다 매듭을 짓고 요만큼만 갔는데요. 통과를 조금 더 많이 해주세요. 저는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하고 커트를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고리 부분을 완성을 할 텐데요. 자, 낚싯줄을 한 20cm 정도 준비해 주시고요. 자, 정면에 있는 6mm 주판을 이렇게 가운데 쪽으로 해서 이런 형태로 만들어 주세요. 자, 그래서 3mm 크리스탈을 하나, 두 개, 또 이쪽도 한 개, 두 개, 이렇게 두 개를 넣어 주시고요. 시드비즈로 하셔도 상관은 없지만 크리스탈로 하는 게 모양이 조금 더 이뻐요. 자, 그 다음에 두 개를 한꺼번에 이렇게 통과를 해주시는 거예요. 교차가 아니라 통과라는 점 주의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양쪽에 크리스탈을 하나, 둘, 하나, 둘 넣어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이런 모양이 나오겠죠. 자, 그래서 이 중에 한 개를 뒷부분으로 통과를 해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다시 두 번 매듭을 저어주세요.
매듭은 다시 6mm 크리스탈 쪽으로 넣으셔서 감춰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찬가지로 통과를 많이 하셔서 잘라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저희가 지금 여기 보이는 X자 모양으로 보이시죠? 이 사이에다가 내가 원하는 체인이나 줄 같은 거를 넣으셔가지고 목걸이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뭐 핸드폰 줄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근데 핸드폰 줄로 사용하기엔 좀 크죠? 저는 약간 6mm를 사용을 하면서 좀 큰 목걸이로 이제 옷 위에 걸쳐지는 긴 목걸이를 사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통과도 마찬가지로 이제 했다고 치고 시간 관계상 목걸이 줄 연결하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냥 했다 치고 자를게요. 자, 이렇게 됐으면 자, 지금 이제 세무줄을 이용해 보려고 하는데요. 자, 이렇게 벌리셔갖고 집어 넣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뭐 도구 같은 거를 이용을 하셔서 잡아당겨 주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제 중앙쯤에 잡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무줄 같은 경우 이용할 때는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전통 매듭 기법이라고 하죠. 매듭 기법을 이용해서 이제 마무리 주고 늘렸다 줄였다 하는 방법을 할 텐데요. 자, 우선 제 손을 잘 봐주세요. 기존에 있는 선이고 얘는 돌리는 선을 위에다 놔주시고요. 얘를 감싸듯이 한 바퀴 이렇게 돌려주시는 거예요. 돌리신 다음에 위로 올렸죠. 그 다음에 다시 속으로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얘를 잡아당겨 주시면 돼요. 그래서 딱 매듭을 져주시고요. 끝에 부분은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자, 그 다음 그러면 이제 얘가 이렇게 길이를 늘렸다 뺐다 할 수가 있고요. 반대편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내가 전체적인 길이를 가장 긴 길이로 했을 때 어느 정도 사용할 것인가를 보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나는 이 정도 길이면 되겠다 싶으시면 길이 잡아주시고요. 다시 이제 이쪽 부분도 이제 마무리를 하셔야 되겠죠. 적당히 좀 잘라주시고요. 다시 위로 올라가서 밑으로 내려왔었죠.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그냥 한번 겹친 다음에 쏙 넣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잡아당겨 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이렇게 되고요. 이제 줄일 때는 이렇게 두 개를 양쪽을 잡아주시면 목걸이의 길이가 줄어들고요. 자, 내가 목걸이를 좀 길게 했으면 좋겠다 했을 때는 옆에 줄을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전체적인 모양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항상 모티브와 연결하는 줄과는 따로 만들어 주시는 게 좋은데요. 자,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모티브하고 줄을 한 줄로 만들면 줄이 끊어지면 모티브까지 다 끊어지거든요. 근데 따로 했을 때는 줄만 다시 한번 작업을 하시기 때문에 좀 더 간단하게 만드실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번 과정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잘 만들어 보셨습니까? 십자가를 만들 때 중요한 포인트는요, 양쪽 옆 날개를 만드는 부분인데요. 잘 안 보이는 부분은 플래시나 도안을 통해서 보시면 좀 더 잘 학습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럼 이번 과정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